제가 드리는 멘트에 따라서 여러분은 따라하면 되는데, 맨 처음 동작이 항문을 수축하고 오 초간 유지하고 이완하는 거예요. 숨을 들이쉬면서 항문을 수축하면서 그 근육을 위로 뽑아 올리는 느낌으로 지금 다 같이 그럼 항문 근육을 수축하겠습니다. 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하고. 다섯을 제가 세는 동안 숨을 참을 필요는 없다고 해요. 그냥 자유롭게 숨을 쉬는데 호흡을 들이쉬고 내쉴 때 이 항문 근육은 똑같은 형태로 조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똑같은 일 번 차크라 수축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완. 이 수축을 할 때 처음보다는 좀 더 강한 힘으로 조이고, 그 다음에 일 번 차크라의 부정성을 내가 뽑아서 척수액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. 다시 일 번 차크라 수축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. 그럼 이제 일 번 차크라를 연습해 본 건데요. 그 다음에는 일 번 차크라를 수축하고 플러스 이 번 차크라를 수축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번 차크라를 수축해 놓고 거기에 연달아서 아랫배를 앞뒤로 강력하게 들이밀면서 위로 부정성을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수축을 하면 돼요. 그러면 저의 멘트를 따라서 해주세요. 일 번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완. 호흡은 자유롭게 해도 되지만 뭐 참으셔도 되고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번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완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되풀이 될 때마다 조금 더 강력하게 해주면 좋고, 부정성을 뽑아낸다는 것은 우리 몸에 갇혀있는 습관적인 마음을, 몸에 갇혀있는 마음, 그러니까 한계에 규정당하고 있는 마음을 뽑아내는 거거든요. 이게 성공적으로 되면 우리 일, 이, 삼 번 차크라 안에 갇혀있는 부정성들이 뽑혀나오기도 하면서 여러분의 오래된 굳어버린 자기 인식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일 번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. 그럼 이번에는 삼 번 차크라까지 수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문 부위 수축하고 아랫배를 앞뒤로 수축시키고 그 다음에 윗배를 앞뒤로 수축하는데 역시 위로 뭔가를 뽑아낸다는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. 다시 항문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, 삼 번 차크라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. 네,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항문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, 삼 번 차크라 수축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. 한 번 더 갈게요. 일 번 차크라 수축, 이 번 차크라 수축, 삼 번 차크라 수축. 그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완. 네, 이제 요거는 요 부분으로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는 뭐를 연습하냐면요. 아까 손으로 짚은 백회 위치 있잖아요. 백회 위치까지 빛 에너지를 뽑아 올리는데 어디서부터 뽑아 올리냐면 일 번 차크라부터 호흡과 함께 빛 에너지가 쭉 올라가서 백회까지 도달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은 코로 숨을 들이쉬는 거예요. 여러분의 들이쉰 숨은 코로 들어가지만 그것은 어, 일 번 차크라부터 출발해서 천천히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을 거쳐서 칠 번에 도달한 다음에 십 초를 셀 거예요. 십 초 동안은 숨을 참는 거예요. 십 초 숨을 참고 그 다음에 이제 내보내는 거예요. 이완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호흡. 아래 일 번 차크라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거기에 의식을 집중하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숨이 차신 분들은 중간에 호흡을 해도 괜찮아요. 어, 한 번을 해봤는데 숨이 천천히 올라갔잖아요. 일 번에서부터 칠 번까지. 이번에는 강력한 빨대로 한 번에 확 하고 이렇게 빨아 올리듯이 일 번 차크라부터 속도를 빠르게 해서 칠 번까지 빛을 올리겠습니다.
어, 숨을 제가 들이쉬세요 하면은 동시에 확 올리는 겁니다. 자, 호흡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할 때 의식이 칠 번 정수리에 있어야 된다는 건 설명드렸죠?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 텐데 역시 강력하게 빛을 위까지 일 번 차크라부터 빨리 올리더라도 차크라를 의식하면서 올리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이렇게 호흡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완. 이완이면 이제 내쉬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일 번, 이 번, 삼 번 수축하는 거와 호흡으로 칠 번 차크라까지 올라가는 것을 결합해서 이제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일 번 차크라에서 호흡이 이제 빛이 들어가서 이 번으로 올라갈 때 일 번을 수축하고 이 번을 지나갈 때 이 번을 수축하고 삼 번 지나갈 때 삼 번을 수축하고 사 번, 오 번, 육 번을 거쳐서 칠 번에 도달한 다음에 칠 번에서 십 초를 머무르고 그 다음에 호흡을 내보내면서 이완하는 거예요. 복합으로 되는 건데 일 번, 이 번, 삼 번 차크라의 그 부정성의 파동이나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어떤 것들을 다 뽑아서 위로 이제 뽑아낸다. 상위 차원에 이걸 맡긴다. 이런 개념으로 나의 고정된 습을 풀어버린다는 의미도 있거든요. 또 역시 삼 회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제가 멘트를 할 때 여러분은 수축하면서 따라오시면 돼요. 시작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이 아랫배는 계속 조이고 있는 거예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호흡을 내보내면서 이완하는 거죠. 이제 여기까지 별로 어려움이 없이 잘 따라오셨죠? 그러면 두 번을 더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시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아랫배는 조이고 의식은 칠 번에 집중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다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이완.